쇼쇼. 자, 오늘은 서울 삼성동 봉은사역에 있는 삼환소한마리라는 음식점에 방문했습니다. 여기는 뭐 음식점 여러 가지 점심 메뉴도 팔고 하는 음식점이고 11시부터 저녁 10시까지 영업을 하는 곳이고 주말에는 9시 반까지 합니다. 저녁 9시 반까지 하고 평일에는 3시부터 4시까지는 브레이크 타임이에요. 저희가 먹으러 간 것은 소 한 마리 무한리필 1인분에 27,000원짜리 먹으러 갔습니다. 차돌박이, 그리고 등심, 안심, 그리고 특수 부위가 나오는데 특수 부위는 토시, 안창, 치맛살 요렇게 세 가지인데 이게 매일매일 들어오는 뭐 수급량에 따라서 좀 조정이 된다고 해요. 그거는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일단 주차장이 없어요. 가게 앞에 주차를 하는 것은 자유인데 주차 딱지를 맞는 것도 자유야. <laughs> 그렇기 때문에 차를 갖고 오시는 분 같은 경우는 삼성 1동 주민센터 주차장 찾으셔가지고 거기에 그냥 깔끔하게 주차하시고 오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쪽 주차장이 평일에는 제가 모르겠고 주말에는 가면은 조금 자리가 널널한 것 같습니다. 소 한 마리 무한리필은 이용시간은 2시간이고 고기를 남기면은 1인당 2만 원의 벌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2명이 가서 고기를 남겼다 그러면 4만 원이고 4명이 가서 고기를 남겼다 그러면 8만 원 벌금이 있는 겁니다. 네, 주문하고 앉으면은 이렇게 상추랑 깻잎, 그리고 소금, 간장 특제 소스, 쌈장, 마늘 이렇게 서빙이 먼저 되고, 밑반찬, 열무김치, 뭐 미역절임, 무절임, 그다음에 겉절이. 겉절이는 부추랑 이 봄도미라 그러나요? 하여튼 이 겉절이가 있고 그다음에 김치 이렇게 줍니다. 그리고 이제 소고기가 나오는데요. 소고기는 육회, 그리고 등심, 안심, 차돌박이, 특수부위 요렇게 세트로 처음에 나옵니다. 이걸 다 먹은 다음에 이제 리필을 하면 되는 거예요. 아, 버섯도 나옵니다. 버섯. 그 새송이 버섯이랑 팽이버섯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어떤 무한 리필집을 가면은 그 리필해 주세요 이러면은 부위를 다 섞어 가지고 이렇게 주는 집이 있는데 여기는 부위별로 리필이 가능합니다. 등심 리필해 주세요 그러면 등심 리필해 주고, 뭐 토시살이 먹고 싶다 그러면 특수 부위 리필해 주세요 그러면 특수 부위 리필해 주고 이런 곳입니다. 그런데 저는 차돌박이 먹으러 갑니다. 여기 차돌박이가 정말 맛있어요. 정말 맛있고 많은 곳에 이렇게 뭐 차돌박이 무한리필 한다 이런 집을 제가 여러 군데 다녀봤는데 차돌박이라고 해놓고 차돌박이가 아닌 거를 주는 데가 많더라고요. 여기는 진짜 차돌박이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지금 다닌 지가 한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 3개월에 한 번씩 그 정도는 가는 것 같은데. 근데 아무튼 이제 고기가 익어서 먹고 있는데 등심은 불이 약해서 그런지 정말 맛이 없었어요. 그런데 어떨 때 가면은 등심이 진짜 맛있어. 고기가 들어오는 게 약간씩 조금 질적으로나 이런 마블링이라든지 이런 게 좀 차이가 있긴 있는 것 같은데요. 등심을 좋아하시는 분은 또 맛있다고 드실 수가 있겠죠. 근데 저는 등심 좋아하긴 하는데 오늘 먹은 이 등심은 맛이 없었어요. 안심은 좀 괜찮았습니다. 안심은 그렇게 자주 먹을 수 있는 부위는 아닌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 안심 같은 경우는 뭐 스테이크, 안심 스테이크를 시키지 않는 이상 안심을 먹을 일이 거의 없는데 여기서 먹었던 안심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특수 부위에 제가 안창살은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오늘 갔을 때 안창살은 거의 없었던 것 같고 대부분이 토시살이었던 것 같아요. 이 집뿐만 아니라 다른 집 토시살을 먹어봐도 제 개인적으로는 그냥 소 여물 맛이 나요. 좀 이렇게 쿰쿰한 향이라 그래야 되나? 이런 게 나가지고 저는 특수 부위 별로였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거를 커버할 수 있을 만한 것이 뭐냐? 이 집의 차돌박이입니다. 이 집 차돌박이는 이 모든 맛없는 것들 뭐 이런 거를 다 그냥 감싸버리고 압도를 해버릴 정도입니다. 제가 좀 가게 방문할 때 좀 중요시하고 그러는 것들이 좀 직원들이 좀 친절하냐 이런 거를 많이 보는데, 이곳에 계신 분, 여기 사장님, 이 남자 사장님은 얼굴에 표정이 없으신 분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약간 항상 좀 이렇게 시무룩해 있는 표정인데 그 표정이 그렇게 뭐 친절하다고 느껴지진 않죠. 그런데 또 불친절하다고 느껴지지도 않아요. 그리고 여기 계신 그 서빙하시는 분 중에 이제 나이 좀 있으신 여자분이 계신데 그분도 그렇게 친절하다라고 느껴지진 않는데 또 그게 또 불친절한 것도 아닌 느낌이죠. 그렇게 막 친절하고 이런 느낌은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또 불친절하지도 않다. 그냥 깔끔하게 그냥 서빙만 해주시고 할 일만 하시는 분들이신 것 같다. 저희가 먹은 거는 이제 등심이랑 차돌박이. 그리고 여기 종업원이 항상 그런 얘기를 합니다. 차돌박이는 섞어서 구우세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차돌박이가 좀 기름이 많은 부위여서 등심이나 안심이나 뭐 특수 부위나 이게 등급이 좀 낮을수록 마블링이 적잖아요, 고기에. 그러니까 기름이 차돌박이에 있는 기름이랑 기름이 좀 없는 부위랑 이게 좀 섞어서 구우면은 기름이 서로 섞이니까 맛있을 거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차돌박이는 섞어서 구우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그 차돌박이 리필도 했는데 리필할 때 들어오는 양 보시는 바와 같이 뭐 괜찮죠. 처음에 왔었던 양이랑 똑같은 양이 오는 것 같습니다. 저는 차돌박이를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처음 먹어봤어요. 군대에 있을 때 부모님이 면회를 오셔가지고, 면회를 오시면은 이제 외박이 되지 않습니까? 그 외박이 돼서 이제 나갔는데 거기에 한 소고기집을 갔어요. 소고기집을 부모님이랑 처음 간 것 같아. 그때 우리 집은 그렇게 부유한 편이 아니어서 소고기집을 간 경우가 정말 손에 꼽을 정도예요. 그런데 제가 군대에 있을 때 면회를 오셔가지고 소고기집을 데리고 간 다음에 사주신 게 이 차돌박이였습니다. 그때 차돌박이를 처음 먹었는데 정말 너무 맛있었어요. 그 오독오독한 식감, 차돌박이 아시겠지만은 그 오독오독한 식감. 처음에 그냥 보면은 전부 허옇죠? 살코기가 없고 허옇죠? 얇고. 그래서 이 뭐야, 이게 비싼 메뉴인데 이게 뭐지? 이렇게 처음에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구워서 먹어보면은 정말 맛있었어요. 저는 그 맛을 아직도 잊지 못해요. 군대 생각하면은 약간 그때 부모님이 사주신 차돌박이가 아직까지도 생각이 납니다. 제가 이거 먹고 나오는데 차돌박이 오독오독 하잖아요. 나중에 나오니까 턱이 아플 지경이에요. 그 정도로 많이 먹었어요. 차돌박이. 차돌박이 리필을 한 7번 했나? 제 여자친구는 참 저랑 안 맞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무한 리필을 가잖아요. 그러면은 무한 리필 주는 거를 먹고 깔끔하게 먹고 나와야 되는데 무한 리필을 먹다가 또 다른 추가 요리, 추가 음식을 자꾸 시켜요. 그리고 특히나 고기 먹을 때 자꾸 뭐 밥이라든지 냉면이라든지 이런 거를 시키는데, 아무튼 먹고 있는데 자기는 이제 냉면이랑 같이 고기를 먹는 게 좋다 그래서 냉면을 시키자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저도 계속 리필하면은 좀 눈치 보이잖아요. 술도 안 먹는데 리필을 해달라고 하면서 이제 술 한 병 더 시키고 이렇게 해야지 좀 눈치가 안 보이는데, 그냥 계속 리필해달라 그러니까 좀 눈치가 보여가지고 그 냉면을 시켰습니다. 근데 냉면 이거 시킨 게 타이밍이 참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희가 이제 한 리필을 한 2번 정도 하다가 이제 냉면을 시키니까 이분들이 아, 이 테이블은 이제 끝났구나, 식사하고 이제 가는 모양이다 이렇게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 단체 손님들 한 30명 그 정도가 있어가지고 좀 바쁘시기도 했고, 그러니까 이제 냉면 먹고 시키고 냉면 먹고 난 다음에 또 리필을 하니까 아, 약간 좀 느낌이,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느낀 걸 수도 있는데 약간 좀 귀찮아 하시는 것 같았어요. 리필을 선뜻 해주시려고 하는 것 같지 않았어요. 이렇게 여기요 해가지고 불러도 잘 안 보시고 잘 안 오시고 뭐 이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돌박이를 한 5번 정도 리필을 한 다음에 또 리필을 요청을 했더니 이것도 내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은 처음에 나왔던 차돌박이의 양, 처음에 나왔던 차돌박이의 양이라든지 초반에 리필됐던 차돌박이의 양에 비해서 줄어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이거는 내 개인적인 느낌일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 보세요. 제가 지금 차돌박이 리필된 순서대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시죠. 자, 처음 나온 거 리필 점점 점점 점. 제 개인적인 생각인가요? 나는 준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를 자주 방문했는데 좀 이제 안 와야 되나 생각했던 게 뭐냐면은 불친절하면은 두 번 다시는 안 가요. 그 집은. 마지막에 차돌박이를 하나 더 리필해 달라고 했는데 그 여자분, 이분이 새로 오신 분인가? 제가 예전에 갔을 때는 못 보던 분이었던 것 같은데 그 여자 직원분, 홀 직원분께서 에? 뭐야? 이렇게 해가지고 차돌 하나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카운터에다가 차돌 하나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한 3분, 4분 기다렸는데 강간무소식인 거예요. 남아있는 그 뭐 음식들, 예, 냉면 여자친구가 남긴 그 냉면 먹으면서 좀 더 기다리고 있었어요. 왜냐면은 요청을 했으니까 주시겠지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한 5분 정도 돼도 아무것도 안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장님한테 여기요 부른 다음에 고기가 더 안 나오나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이 사장님은 얼굴 표정이 진짜 표정이 없으신 분이에요. 무표정으로 이렇게 차돌박이 갖다 주셔가지고 먹었습니다. 근데 먹었는데 하여튼 차돌박이는 맛있었어요. 차돌박이는 정말 맛있어요, 여기. 자, 아무튼 봉은사역에 위치한 삼환소한마리 총평은 차돌박이 먹을 때는 무조건 삼환소한마리. 예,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차돌박이는 삼환소한마리 따라올 수 있는 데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없어요. 좀 있으면은 이제 복날이네요. 복날에 여기 가시는 것도 괜찮겠다. 어떻게 보면은 부모님 모시고 무한리필 가는 거는 좀 별론가요? 그리고 여기가 무한리필이 오후 5시부터 돼요. 그러니까 점심시간에는 고기 장사를 안 하고 저녁 시간에 고기 장사를 하기 때문에 복날에 저녁에 부모님 모시고 간다, 무한리필집을. 아, 그거는 조금 그런 것 같고, 그냥 복날에 직장 동료들이라든지 친구들이랑 가시는 거 추천합니다. 추천! 가셔가지고 소고기 많이 맛있게 많이 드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효, 효.